하셨었잖아요.
네.
요거 감고 좀 어떠세요?
너무 신기하게 힘이 생겨요. 그리고
지금 걸어 보실 수 있으시겠어요?
아니 근데 여기 힘이 생기면서요.
네.
걸을 수도 있어요.
좀 어떠세요?
편해요.
편해요?
예.
걷는 거 좋아요?
예.
확실히 가벼워지셨어요?
예.
이제 아까처럼 힘 빠지고 못 걷겠고 하는 거 없어요?
예, 그런 거 없어요. 예.
다 좋아요? 허리 아픈 건 어떠세요?
허리 아픈 것도요.
허리 안 아파요? 지금 계실 때?
따끔은 하죠.
이거 주사 맞은 자리 말고 허리 아픈 것.
예, 그러니까 그거 빼고는 없어요.
다 좋아졌어요?
예.
엉덩이부터 당긴다는 것도 다 좋아지셨어요?
예, 그런 것도.
없어요? 다시 서서 한쪽 발로 오른쪽 발에 힘주고, 그것도 가능하세요?
예.
그렇군요.
예.
저거는요, 발목 들고 발가락 들고 하는 건 어떠세요? 아까
발목 들고, 발가락 들고.
괜찮아요? 무릎 굽혔다 폈다도 괜찮고요?
예. 예.